제목, 천령산의 균열부지, 산의 운명, 질서 vs 생존. 장르 톤, 정통 무협 플러스 정치 은유 플러스 철학 독백. 구성, 프롤로그 플러스 6장 플러스 에필로그. 주인공, 산의 자리에 선 인물. 중립의 문파두 세력, 용천궁, 롱텐궁, 호림맹, 호림몽. 무대, 천령산 중립지대, 강호의 대동맥인 청류강. 나레이션. 강호에는 오래된 말이 있다. 용과 호랑이가 마주치면 피는 땅이 마신다. 그 말이 전설이던 시절이 있었다. 그러나 이제는 현실이었다. 천령산은 강호의 한가운데에 솟아 있었다. 하늘과 맞닿는 봉우리, 땅의 혈맥을 움켜쥔 계곡, 그리고 모든 문파가 의지하는 청류강의 발원지. 누구도 천령산을 함부로 건드리지 못했다. 천령산을 건드리면 강호 전체가 흔들렸기 때문이다. 그런데도 누군가는 그 산을 공간이라 불렀고 누군가는 그 산을 장부라 불렀다. 그리고 어떤 이는 그 산을 희생이라 불렀다. 이 이야기는 용과 호랑이의 승패를 말하지 않는다. 이 이야기는 그들 사이에 끼인 산의 운명을 말한다. 1장 중립문파, 산문의 후계자. 나레이션. 천령산 기슭에는 작은 문파가 있었다. 세상은 그들을 비웃어 산문, 산문이라 불렀다. 칼끝으로 천하를 흔드는 강호에서 산문은 늘 한 발 물러나 있었다. 적을 만들지 않고 동맹을 강요하지 않고 길을 막지 않으며 길을 열어주었다. 산문은 강호의 대문처럼 존재했다. 중립이라는 이름으로. 산문의 후계자 진서, 젠슈 는 어릴 적부터 아버지에게 귀가 닳도록 들었다. 아버지 대사, 서야, 중립은 착한 게 아니다. 중립은 견디는 기술이다. 강호의 길은 피로 닦인다. 하지만 그 길 위를 걷는 자들은 길이 피로 젖어 있다는 사실을 잊는다. 진서는 20살이 되던 해 산문을 지키는 규율을 전부 외웠다.
첫째, 청류강의 물길을 막지 말 것. 둘째, 천령산의 길목을 누구에게도 독점시키지 말 것. 셋째, 어느 문파가 오든 웃으며 차를 내올 것. 넷째, 그러나 문을 넘는 칼은 반드시 막을 것. 그날 밤 진서는 천령산 정상에 올랐다. 바람이 칼처럼 뺨을 베었다. 진서 독백 중립이란 반하 결국 산처럼 서는 일인가. 그때였다. 하늘이 낮게 울었다. 먹구름이 천령산 위에 모이기 시작했다. 마치 하늘의 용이 움직이는 것처럼. 2장 용천궁의 질서. 나레이션. 강호의 북쪽 하늘에는 용천궁, 롱탱궁 이 있었다. 그들은 강호의 법도를 만들었고 규율을 세웠으며 강호의 화폐와 교역, 정보와 길목까지 쥐고 있었다. 용천궁의 궁주, 용연, 룽민은 질서를 신앙처럼 믿는 자였다. 용연대사, 강호는 규칙이 있어야 산다. 규칙이 무너지면 모두가 짐승이 된다. 그의 말은 틀리지 않았다. 용천궁은 도적을 쓸어냈고 길목의 통행을 정리했으며 마을의 구일미를 풀기도 했다. 사람들은 말한다. 용천궁이 없었다면 강호는 혼돈이었다고. 그러나 진서는 알고 있었다. 질서는 언제나 비용을 요구한다는 것을. 용천궁의 질서는 누군가의 자유를 묶어놓고 누군가의 길을 제한하고 누군가의 숨을 조용히 조였다. 그리고 그 비용은 늘 천령산을 지나가는 약자들이 치렀다. 그날 용천궁의 사자 시저가 산문에 도착했다. 사자, 산문 후계자 진서공주께서 전하신다. 천령산 길목의 경비를 강화하라. 진서가 물었다. 진서, 무슨 이유로? 사자, 호림맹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 질서가 흔들리면 강호가 흔들린다. 진서는 속으로 웃었다. 질서가 흔들리는 게 아니라 용천궁의 지배가 흔들리는 것이겠지. 그 순간 또 다른 전갈이 날아왔다. 남쪽 숲의 군세, 호림맹, 후림멍, 이천령산으로 북상 중이라는 소식이었다. 3장 호림맹의 생존.
나레이션. 호린맹은 남쪽의 깊은 숲에서 자랐다. 그들은 가난했고 거칠었고 늘 굶주림과 싸웠다. 하지만 그 굶주림이 호린맹을 강하게 만들었다. 호린맹의 맹주, 호백, 후바. 은 전쟁보다 생존을 먼저 배운 사내였다. 호백 대사. 규칙? 규칙은 배부른 자들의 말이다. 숲은 규칙이 없다. 비가 오면 살고 비가 안 오면 죽는다. 나는 죽고 싶지 않다. 호린맹이 움직인 이유는 단순했다. 남쪽 숲의 물길이 말라가고 있었다. 청류강의 상류를 쥔 자가 강호의 목줄을 쥐는 시대가 온 것이다. 호백은 속으로 계산했다. 무협적 계산이지만 사실은 정치다. 길목을 장악하면 곡물과 무기 수급이 안정된다. 물길을 장악하면 동맹이 따라온다. 동맹이 따라오면 용천궁도 무시 못한다. 그러나 그 길목이 어딘가? 천령산이었다. 호백이 말했다. 호백, 천령산은 중립이 아니다. 그곳은 목을 잡지 못하면 우리는 굶어 죽는다. 그날 밤 호린맹의 깃발이 숲을 뒤덮었다. 호랑이 문양이 바람에 찢어질 듯 펄럭였다. 사장산의 비극. 나레이션. 진서는 깨달았다. 천령산은 누구도 싸우라고 부르지 않았다. 하지만 강자들은 싸울 공간이 필요했다. 그 공간은 언제나 제3자의 것이었다. 산문은 전쟁을 원치 않았다. 그러나 전쟁은 산문을 원했다. 진서는 산문의 회랑에서 장로들과 마주 앉았다. 장로 1. 용천궁을 따르자. 그들이 질서를 지키면 우리가 산다. 장로 2. 호린맹을 막으면 그들이 우리를 짓밟는다. 차라리 길을 열어주자. 장로 3. 중립을 지키자. 중립이 산문의 혼이다. 그 말에 진서는 숨을 삼켰다. 진서, 중립이 혼이라면 중립을 지키다 죽는 것도 혼인가요? 침묵이 흘렀다. 중립의 비극은 누구도 책임지지 않는다는 것이었다. 그날 밤 진서는 혼자 청류강 발원지로 갔다. 물은 차고 맑았다. 진서 독백. 질서는 우리를 살린다 했다. 생존은 우리를 살린다 했다. 그런데 왜 살아야 할 우리는 늘 가운데서 피를 흘리는가? 그때 산 위로 전령이 달려왔다. 전령, 후계자님, 용천궁 군세가 북쪽 길목에 진을 쳤습니다. 호림맹도 남쪽 계곡으로 들어옵니다. 진서는 하늘을 올려다봤다. 먹구름이 갈라지고 번개가 내리쳤다. 용과 호랑이의 시대가 천령산에서 시작되려 하고 있었다. 5장 질서 vs 생존 첫 충돌 나레이션. 새벽 천령산의 안개는 칼날처럼 차가웠다. 북쪽 절벽에는 용천궁의 군세가, 남쪽 계곡에는 호림맹의 군세가 늘어서 있었다. 두 군세 사이의 길목, 그곳이 산문이었다. 용천궁 사자가 외쳤다. 사자, 호림맹, 강호의 규율을 어겼다. 물러서라. 호림맹의 장수가 웃었다. 호림 장수, 규율, 우린 굶어 죽기 전에 물러서지 않는다. 그때 진서가 앞으로 걸어 나왔다. 진서, 여긴 천령산이다. 산문이 지키는 중립지다. 칼을 거두어라. 용천궁 사자가 차갑게 말한다. 자자, 중립. 호림맹 장수가 낮게 으르렁댄다. 호림 장수, 생존이 끊기면 중립도 없다. 진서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무언가가 가슴을 찔렀다. 진서, 독백. 그래, 둘 다 맞다. 그래서 더 잔인하다. 전투는 순식간에 시작되었다. 용천궁의 검진. 김진은 하늘의 별자리처럼 정교했다. 한 걸음, 한 호흡, 한 칼. 모든 것이 규칙이었다. 호림맹의 난타. 렌다는 짐승의 이빨처럼 거칠었다. 한 번 베고 두 번 찌르고 피가 튀면 더 깊이 파고들었다. 질서의 칼과 생존의 발톱이 부딪혔다. 그리고 그 사이에서 산문은 처음으로 깨달았다. 전쟁은 전장만 부수지 않는다. 전쟁은 길을 부순다. 사람들이 오가던 길목이 피로 젖고 청류강으로 흙먼지가 흘러들었다. 물은 탁해졌다. 진서는 소리쳤다. 진서.
멈춰. 청류강이 죽는다. 그러나 누구도 듣지 않았다. 질서의 군세도 생존의 군세도 지금은 승리만 보았다. 그 순간 진서는 결심했다. 산문은 중립으로는 살아남지 못한다. 중립은 누군가가 지켜줄 때만 존재한다. 육장종 산의 선택, 나레이션. 그날 밤 진서는 홀로 용천궁 진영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곧이어 호림맹 진영으로 들어갔다. 양쪽 모두에게 같은 말을 했다. 진서, 천령산이 무너지면 너희도 끝이다. 용천궁의 사자는 비웃었다. 사자, 우리가 이기면 산은 다시 세울 수 있다. 호림맹의 장수도 비웃었다. 호림 장수, 우리가 이기면 산은 우리 것이 된다. 진서는 그 말에서 강자의 공통점을 보았다. 강자는 산을 물건처럼 말했다. 강자는 산을 공간처럼 말했다. 강자는 산을 대체 가능하다고 믿었다. 그러나 산은 대체되지 않는다. 무너진 산은 강호의 혈맥을 끊는다. 진서는 산문으로 돌아와 장로들에게 말했다. 진서, 산문은 문을 닫는다. 장로들이 놀랐다. 장로 1. 문을 닫으면 우린 죽는다. 진서, 문을 열어두면 더 많은 이가 죽는다. 진서는 산문이 지키던 길목의 다리를 끊었다. 청류강의 물길을 분산시키고 계곡의 통로를 막고 천령산의 숨은 길을 봉인했다. 강호의 모든 문파가 비난했다. 산문이 강호를 인질로 잡았다. 중립을 버렸다. 겁쟁이다. 진서는 조용히 대답했다. 진서, 아니다. 산은 원래부터 인질이었다. 다만 오늘부터 산이 스스로를 지킨다. 마지막 충돌이 일어났다.
용천궁과 호림맹은 산문을 향해 동시에 진격했다. 진서는 산문의 비전. 산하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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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하절. 산의 기운을 끌어올려 계곡을 무너뜨리고 바위를 굴려 길목을 막았다. 그 장면은 마치 산이 스스로 움직이는 것 같았다. 나레이션. 용과 호랑이가 싸우는 시대에서는 더 이상 가만히 서 있지 않기로 했다. 그러나 대가는 컸다. 산문은 불탔다. 청류강은 피로 물들었다. 그리고 진서는 끝내 천령산 정상으로 올라갔다. 진서 독백. 질서는 생존을 부른다 했고 생존은 질서를 깨뜨린다 했지. 결국 둘은 서로를 필요로 하면서 서로를 파괴한다. 진서는 바람 속에서 마지막 질문을 던졌다. 진서, 강호여, 너희는 승리만 원했지. 하지만 너희가 진짜로 잃는 게 무엇인지 알고 있느냐? 나레이션. 며칠 후 싸움은 멎었다. 용천궁은 상처 입었고 호림맹도 상처 입었다. 그러나 천령산은 깊게 갈라졌다. 사람들은 승패를 기록했다. 전과를 기록했다. 전리품을 기록했다. 하지만 아무도 기록하지 않았다. 청류강에 죽어 떠내려간 물고기들 길을 잃고 굶어 죽은 행상들 산문에서 불타버린 장서들국, 중립이라는 이름 아래 희생된 수많은 얼굴들. 강호에 다시 소문이 돌았다. 용과 호랑이가 싸우면 피는 땅이 마신다. 그리고 그 말은 이제 이렇게 이어졌다. 그러니 산이 먼저 자신을 지켜야 한다. 마지막 나레이션. 이 이야기는 전설이 아니다. 질서와 생존이 충돌하는 시대. 당신은 지금 어디에 서 있는가? 용인가, 호랑이인가, 아니면 무너지는 산인가?